우리는 누구나 마음속에 하나쯤은 금장시계를 품고 산다. 겉으론 반짝이지만 그 빛을 유지하기 위해 수많은 진실을 감추고 어떤 시간은 잊어버려야만 하는 그런 시계. 드라마 굿보이 3회에서 윤동주는 그 금장시계를 보고 깨닫는다. 15년 전 죽음을 당한 지안나의 아버지, 그리고 억울하게 세상을 떠난 동료 이경일. 그 둘을 잇는 단서는 화려한 시계 하나뿐이었다. 하지만 그 시계는 진실을 말하고 있었다. 묵묵히. 그러나 분명히 나도 그런 적이 있었다. 누군가를 잃고 그 이유를 몰라 하염없이 혼자 화내고 울고 결국은 체념했던 시간들. 그 시간들은 늘 내 탓 같았고 차라리 아무것도 몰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기도 했다. 하지만 지나고 나면 안다. 모른다는 건 견딜 수 없어도 참아야 하는 고통이라는 걸. 윤동주처럼 어떤 장면 하나가 갑자기 진실을 깨워내기도 한다. 사진 한 장, 오래된 메시지, 혹은 어릴 때 받았던 시계처럼. 그럴 땐 나도 모르게 눈을 감는다. 이제는 괜찮아졌어. 지나간 일인데 뭐. 이렇게 말하면서 마음은 그 자리에 멈춘다. 멈춘 채로 살아간다. 굿보이 속 인물들은 자신이 지키지 못했던 사람들, 돌아오지 않는 시간 앞에서 다시 용기를 낸다. 사건을 파헤치는 일이 아니라 나를 마주보는 일이니까. 그리고 그 진실은 때론 눈물보다 주먹보다 더 아프게 사람을 뒤흔든다. 당신은 지금 어떤 시계를 차고 있나요? 겉은 금장인데 속은 멈춰버린 시계는 아닌가요? 그 시계 속에 돌아오지 못한 누군가의 시간이 아직 갇혀있는 건 아닌가요? 만약 그렇다면 이제 그 시계를 풀고 그 사람이 남긴 이야기를 천천히 다시 들어볼 때인지도 모릅니다.